안녕하세요, 서넹입니다. 오늘 할 모드는요, 팝콘 모드라고 옥수수를 이용해서 팝콘을 만드는 모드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팝콘 모드를 해볼까요? 일단은 나무부터 캘게요. 이 보이시는 이게 바로 옥수수입니다. 일단은 이걸 캐면 옥수수가 나오는데요. 이걸 미리 캐지 않을게요. 일단 나무부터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화로도 있어야 돼. 팝콘을 구워야 되기 때문에 화로, 아, 뭐야, 게임 모드, 아, 게임 모드였네요. 죄송합니다. 자, 공부하느라 게임 모드로 바꿔놨었어요. 이제 나무를 조금만 캐면 될 것 같아요. 목탄을 만들어버릴까? 석탄이 안 나오면? 일단 나무 한 7개? 7개 정도 캐놓을게요. 4개. 여러분들 최근에 영화 뭐 보셨나요? 저는 영화를 그렇게 많이 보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미소 오빠가 이제 가자 하면 이제 그때 보고 그냥 잘 안 봐요. 그래서 최근에 본 게 뭐였지? 미스와이프? 미스와이프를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진짜. 미스와이프 제가 미소 오빠가 한 번 봤는데 저 때문에 한 번 더 봤거든요? 근데 두 번 본 이유를 알겠더라. 저 때문에 본 게 아니라 재밌어서 그냥 본 거야. 말하다 보니까 9개 캤네. 일단 이걸로 작업대를 만들게요. 작업대를 만들고 설치해서 다음에 막대기 만들어서 나무 곡괭이 이걸 땅을 캘게요. 일단은 돌을, 아, 뭐야. 아, 나중에 캘려 했는데 옥수수 캐졌잖아. 이렇게 이걸 캐면은 옥수수가 나옵니다. 옥수수 되게 이쁘죠? 원래 여기에 옥수수 월드가 있는데요. 옥수수 월드는 뭐냐면 사막같이 생겼는데 노란 색깔 블럭들이거든요. 근데 그걸 캐면은 옥수수를 줘요. 팝콘을 줘요. 바로 옥수수를 주는 게 아니라. 근데 찾기가 힘든 건지 모드 오류인지는 모르겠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상해. 제가 30분 동안 찾았거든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썼고. 근데 진짜 안 나오더라고. 일단은 돌을 더 캘게요. 그리고 그 월드에는, 파코 월드에는 그 팝콘 몬스터들이 살거든요. 근데 모드 오류 때문에 안 보여요. 그 몬스터들이. 그러니까 안 보이는 게 그 형태는 보이는데 그 형태가 이상하게 글씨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크 잘하시는 분들한테 아무리 여쭤봐도 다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커서 엔피씨가 문제가 아닌데 이거 모르겠어. 왜 안 보이는지. 저번에 커서 엔피씨 그 모드를 넣어서 했는데도 안 됐거든요. 근데 제가 뭐 하려 했죠? 뭐 화로를 만들려 했죠? 화로 만들고 화로를 2개 넣어.
됐다. 그리고 여기 하나, 둘, 그 다음에 목탄을 만들게요. 목탄을 만들기 위해선 조금 더 켜야겠네. 그냥 만들자. 돌 도끼. 도끼를 만들어서 나무를 캐겠어. 이렇게. 역시 도끼가 있어야 돼. 넷, 다섯. 좋았어. 밤 되고 있다. 좀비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좀비 싫은데. 좀비 나오면 안 돼! 됐다. 이렇게 목탄 좀 기다릴게요. 그동안 저는 옥수수를 캐겠습니다. 옥수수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할 것 같은데. 됐다. 이 정도. 뭐야? 몬스터인 줄 알았어. 말이, 와, 얼룩말이네. 오. 아니, 여기 찾아봤는데 없어. 아니, 찾아봤는데 진짜 옥수수 월드가 없어요. 제가 옛날에 이걸 이 모드 리뷰하려고 했을 때는 찾았거든요? 근데 내가 계속 새로, 월드를 없애고 다시 만들어도 내가 왜 횃불 만들었지, 저? 저 횃불 왜 만든지 아는 사람? 아, 이걸 밝히려고? 몬스터 때문에? 오케이. 횃불 왜 만들었지? 아무 생각 없이 습관처럼 파산게임 때문에 만들었어. 목탁 이렇게 녹여서 한 다음 이제 옥수수를 구워줄 거예요. 팝콘처럼 튀겨줘야죠. 튀기는 건 그냥 화로에 넣으면 돼. 이렇게. 짠! 아이템 팝콘 name. 팝콘이 나왔습니다. 팝콘이 이게. 이걸 먹고 싶은데 배고픈 명령어가 뭐지? 잠시만요. 찾아봐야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거를 난이도를 어려움을 하고 뛰어다녀야지. 몬스터 안 나오게 할까 잠시? 안 나오게 했다가 나오게 하면 되잖아. 아닌가? 되겠지? 나는 일단 간다. 자, 배고픔 달게. 배고픔 달아! 뛰어다녀야 돼. 달아란 말이야. 어? 저기 NPC 말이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가자 그냥. 이거 들고 돌아다니자. 어차피 월드 찾을 겸. 배고픔도 달게 할 겸. 배고픔 좀 달게 해주세요. 아이, 배고프다. 배고프게 해달라고. 일단은 좀비를 피해서 가겠습니다. 아우, 씨, 무서워. 씨. 무서워. 좀비들. 안 되겠어. 타임 세트 0. 좋았어. 아침으로 바꿉니다. 아, 내 어깨! 화살이! 야, 마녀 있어, 마녀. 아, 뭐야. 나 구속 걸린 것 같은데? 아, 마녀한테 구속 걸렸어.
아, 좀 빨리 달게. 하드, 하드. 스마트 위에 하드로 바꾸면 되려나? 아닌데? 어떻게 해야 배고프지? 일을 해야 되나? 일을? 일을 하면서 배고픔을, 안 돼. 아, creeper. Creeper 조심해! 조심, 조심. 어려움 맞는데? 어려움. 아, 마인크래프트 어려움에서 켠김에 살아남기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그쵸? 일단은 여기 없고 받을 게 없어. 아, 죄송합니다. 농사 망쳐서. 안 달아! 명령을 알아왔습니다. 명령어 뭐냐면, 명령어가, 또롱, 그 다음에 17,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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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기짐! 허기를 빨리 해야 돼, 허기. 빨리 일해야 돼! 허기짐, 허기짐. 좋았어. 허기짐 좋았어. 빨리 허기지란 말이야. 더 많이! 난 배가 고파야 돼. 아, 26 안 되나? 도롱, 그 다음에 17, 22? 이렇게 되나? 아, 오케이. 오, 이렇게. 계속. 계속, 계속. 배가 고파야 돼. 이렇게 하고 17, 그 다음에 50. 50초 동안 허기짐. 오, 배고픈 3칸 달았어. 좋았어. 빨리, 빨리, 빨리 달게 해주세요. 자, 한 칸 더 달아야 돼. 5칸 해볼까? 6칸? 한 2칸 남겨놓고 그래도 허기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은 빨리 뛰어다녀. 계속. 오, 좋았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됐어. 3칸까지만 놔둘게요. 궁금하니까. 야, 달걀. 야! 야! 뭐야, 태어났어? 아니네. 아, 여기 닭이 많다, 뭔가. 여기 또 달걀 있어. 야! 이, 안 나왔다.
됐다. 지금 한번 팝콘을 먹어볼게요. 자, 과연 얼마가 될지, 얼마가 채워질지. 아이, 배고파. 여기 지금 이제 14초 남았어요. 14초 없어지면 그때 먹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요. 오, 2칸 남았어, 2칸. 그 사이에 2칸 남음. 아직 3초. 2, 1! 됐다. 이제 없어졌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자, 지금 1, 2, 3, 4, 5, 6, 7, 8, 9, 9칸이 지금 비어있는데 과연 몇 칸이 찰지? 뭐야! 4칸 채워주잖아? 완전 좋은데? 4칸 채워주면 좋은 거 아닌가? 아, 맛있어. 냠냠냠냠. 아, 좋았어. 아니, 4칸 채워주면 진짜 많이 채워준 건데? 이 팝콘은 4칸을 채워주네요. 배고픔 4칸. 근데 원래 이 모드에 있는 월드가 따로 있는데 그 월드는 찾기가 어려운 만큼 제가 그냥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걸 봤거든요. 그 블럭을 봤기, 그 월드를 봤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그냥 어떤 거냐면 그냥 쉽습니다. 그냥 이 블럭 하나로 이루어진 그냥 사막 같은 땅이라 해야 되나? 그냥 사막 같은 땅이에요. 일단 잠시 어딨지? 어디 스폰알 이거를 뿌리기 전에 원래 어떻게 돼 있냐면 그냥 이런 땅 위에 있죠. 그냥 이런 땅이 이런 게 없고 그냥 이 블럭으로만 그냥 사막처럼 생긴 땅입니다. 그냥 쉬워요. 그냥 그냥 팝콘 월드를 해서 다를 건 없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 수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 그냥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그냥 이 블럭들이 이렇게 됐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여 위에 그냥 몬스터들이 있어요. 근데 이 몬스터가 어떻게 생겼냐면 진짜 완전 귀엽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데 무슨 오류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렇게 보여. 아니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귀여우는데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왜 이런 오류가 발생하는 건지. 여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버터랑 그리고 팝콘, 버터 팝콘, 그 다음에 소금 팝콘, 약간 짭짤한 팝콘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이거는 어떻게 만드냐. 일단 아침을 만들게요. 타임 세트인가?
오케이, 시간 아침으로 만들고 어떻게 만드냐. 일단 양동이가 필요합니다. 양동이, 노래 꺼버렸네. 자, 양동이로 이렇게. 소가 없나요? 마루유도 짜지나? 안되네, 미안. 일단 원래 어떻게 하냐면 이 우유 있죠? 우유 양동이를 이렇게 게임 모드 끄고, 아이고, 오타났어. 여기 위에 올려두면 돌이 되네? 아니다. 뭐지? 아까 돌이 됐는데? 왜 여기 올리면 돌이 되고 여기 올리면 버터가 되는 걸까요? 역시 좀 약간 오류가 있는 모드 밑에 칸에 놔두니까 버터가 되네요. 이렇게 버터를 놔두고 버터랑 팝콘이랑 놔두면 이렇게 버터 팝콘 만들어지고요. 소금은 아마 저기 땅에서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금을 구해서 소금이랑 이렇게 팝콘이랑 놔두면은 소금을 검색할게요. 여기 이 소금이랑 팝콘을 놔두면 이렇게 소금 팝콘도 완성됐고, 이렇게 짭짤한 팝콘, 그 다음에 달콤한 팝콘, 아니면 그냥 팝콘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냥 팝콘은 아까 전에 4칸이 찼죠? 그러면 다른 팝콘들도 그렇게 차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 명령어를 다시 입력해보겠습니다. E, C, T, 뒤로 도롱, 17, 25. 에이, 똑같겠지. 그쵸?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전에 이 그냥 팝콘은 4칸 찼는데 과연 이 짭짤한 팝콘은 과연 몇이 찰지? <gasps> 1, 2, 3, 4, 5, 6, 6칸이나, 6칸이 채워줘. 소금, 뭐지? 짭짤한 팝콘은 뭐라 불러야 되지? 짭짤한 소금 팝콘이라 부르기 애매하고 그냥 짭짤한 팝콘이라 불러야겠죠? 헐, 그러면은 이거 버터 팝콘은 완전 많이 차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더 달콤하니까. 일단 호기를 다시 주고 뛰어다닐게요. 다시. 야, 이거 한 칸인 상태로 해봐야겠는데, 얘는? 이렇게 뛰어다녀야겠어. 빨리 달아랑. 단다. 탄다! 뛰어다녀야 돼. 여우비 연습이나 할까? 여우비 연습. 왜 줌이 되지? 내가 줌이 Z인데. 왜 내가 Z를 누르나?
호호, 이제 여우비 잘하죠, 여러분? 여우빈 껌이랍니다. 됐다. 두 칸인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자, 8칸이, 아니다. 다 없는 상태에서 해봐야겠다. 너무 이거 빨리 달아가지고, 이제 거기가, 아까 안 달아서 달이었는데, 이제 너무 빨리 달아. 가끔 바닥을 쓸긴 하지만, 이렇게 먹어볼게요. 냠냠냠냠냠냠냠냠. 아, 5칸. 야, 이거 소금 팝콘이 쩌네요. 뭐야, 신속 붙은 것 같은데? 야, 신속이 생겼어, 아까. 보셨나요, 아까? 헐. 잠깐만. 신속이 붙었어. 금방 신속이 붙었었어요. 게임모드 1. 봐봐. 아니, 진짜 신속이 붙었다니깐요? 기분 탓인가? 아닌데? 봐봐요. 이번에 힘이 붙었다. 아, 이걸 먹으면은 뭐가, 아무 랜덤으로 뭐가 붙나봐요. 달콤한 걸 먹으면. 그럼 소금은? 소금도 뭐가 붙나? 한번 봐요. 아, 못 먹는다. 지금 허기 또. 허기를 또 해야 돼. 한 칸만 달았을 때 먹어볼게요. 아, 랜덤으로 막 붙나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 소금은 과연? 아까 달콤한 팝콘은 이제 랜덤으로 하나씩 붙었는데, <coughs> 소금도 랜덤인지. 아, 얘도 랜덤이네. 아까 신속 안 붙었었잖아요, 처음 먹을 때. 근데 얘가 좀, 여기 좀 움직이는 게 부자연스럽네. 모드 렉 때문에. 여튼, 이렇게 팝콘 모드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그 다음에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 재미있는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안녕! 수고하셨습니다.